여기는 전라남도 완도 노화라는 곳입니다. 여기에서 전복 생산과 또 판매를 하고 있는 김덕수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해서 십삼 년 하고 있습니다. 총 평수는 이천육백 평이에요. 이 수조수는 총 이백십삼 개입니다. 뭐 여기 있는 그 여기 규주, 그 수조수도 중요하지만 여기 있는 이 합판 한 장 한 장 이 개수가 중요하거든요. 이 합판 개수가 약 한 이십이만 장이 넘었어요. 그러니까 한 장당 열 마리를 생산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이십이만 장을 생각하신다면은 이백십삼만 미 정도 생산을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여기 그 이 수조 부분은 십억의 공사를 완료하기로 하고, 그리고 배관이라든가 또 하우스라든가 이런 거는 제가 직접적으로 인권 인부들을 구입을 해서 자재는 제가 공수를 받고 그렇게 해가지고 공사를 지었는데 그 부분들이 약 한 오억 정도 들어갔습니다. 지금까지 직거래를 해왔어요. 주문진에서 전복을 한번 제가 가격을 한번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. 그랬더니 제가 판매하고 있는 가격보다 거의 뭐 이만 원, 삼만 원이 더 비싼 거예요. 접하기도 힘든 전복인데 이렇게 가격이 더 비싸버리면은 서민들은 더 전복을 만질 수 없는 전복, 또 먹어보지 못한 전복이 될 수밖에 없다 해서 그 중간 마진들을 다 없애버렸어요. 앞으로도 전복을 평생 못 먹어보고 살 사람도 있을런가 모르겠어요. 하지만은 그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전부 다 전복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되고 전복 맛이라도 볼 수 있고 또 손쉽게 마트에서 구입해서 사 먹을 수 있는 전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저렴한 가격으로 건강한 전복을 만드는 게 제가 아직 남아있는 숙제입니다.